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안천 습지생태공원 왔습니다. 경안천 습지생태공원. 자, 여기서 이거 차가 억수로 많이 있네요. 자, 경안천 습지생태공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천천히 탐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경안천 습지생태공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보실까요? 경안천 습지생태공원이. 자, 조감도입니다. 자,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로 일로 오세요.
자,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무래도 민을 따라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 많이 그래도 심해요.
예. 여기가 그늘나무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희는 거기 이제, 거기 있는 것보다 그늘막입니다.
아, 여기 진짜.
텐트 그늘막. 그러네요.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생태공원 이제 들어가는데, 좌측과 우측에, 에는 연꽃, 아유, 연꽃이 억수로 많이 폈어요.
야, 여기.
여기는 막 연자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다.
여기 여자들 크게 한번 이렇게, 와, 많네요.
예, 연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야, 여기 연꽃 많이 피었겠네요.
여기는 연꽃이 억수로 많이 폈을 것 같아요.
아,
연자가 있는 거 보니까 상당히 연꽃이 많이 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야, 여기 장관이 있겠다.
예. 아유, 뭐,
야, 내년에는 여기 꽃 필 때 꼭 한번 와봐야겠어요.
그러니까요.
와, 세상에.
연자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큰 열대에서 저 안에 씨 다 들어있네.
그러면 씨가 싹 다 들어있죠.
와,
자, 연꽃을 연자.
아, 여기 앞에는 다 따랐네요. 다 떨어졌어요, 앞에 거는.
자, 주변을 들어가기 앞서서 주변을 한번 쭉 돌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연꽃이 이렇게 됐습니다. 아주 주변 환경이 아주 연꽃으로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사람도 많고요. 예. 자, 이래 가지고
의자만 갖고 다녀요.
주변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쪽도 다 연이네.
예. 여기도 다 연이에요, 연. 양쪽으로 다 연이고. 아, 연이 무척 억수로 많아요.
와. 이 잎이 해를 따라가나 봐요. 다 잎이 이쪽으로 향해 있어요.
예. 예, 예.
예, 해로 향해 있네.
아, 그러네요.
예, 이거 봐요.
연잎이 다 저 해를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 보세요. 이쪽은 반대잖아요.
예.
뒷면이잖아요, 다.
해가 이쪽에 있는데 이쪽으로 전부 다 가요.
이게 뒷면이잖아요, 다.
와, 아름다워요. 장난이 아닌데.
그죠? 아, 그렇구나.
와, 구름이 너무 환상적이에요. 자, 해바라기처럼 다 잎이 해를 따라다니는 거예요.
네. 해를 따라 다니네. 와, 신기하네요. 이거 봐요.
아,
옆모습 봐봐요. 다 해로 있어요.
야, 그러니까요. 한번 보실까요? 한번 쭉 돌면서 전경을
아니요, 자세히 그게.
비춰드릴게요.
이봐요. 해를 따라 있어요.
예, 아니요, 아니요. 전경을 쫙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쫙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좋아요. 자, 이쪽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구증서. 뭐,
안으로 들어가기 그래서 들떠서 대문 밖에서 하루가 어려우네.
예. 여기가, 아유, 햇빛이 좀 이렇게 강합니다. 해가 강해가지고 아주 보기 좋아요. 아, 항상 응원해라고 했는데, 아유, 그래, 항상 응원한답니다. 아, 햇빛이 너무 직사광선을 비춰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아이고, 시원합니다.
아이고, 나가지 맙시다. 아이고, 여기 좋네.
정말 시원해요. 거기 있어요. 거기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어요. 햇빛으로 가서는 안 되겠어요. 아, 일로 가야 돼, 일로. 아이고. 아, 여기가 이제, 습지 그 수목원입니다. 습지 수목원인데, 이거 잘 돼 있네요. 이게 저, 둘레길이 이렇게 쫙 만들어 놔가지고,
이쪽 보세요. 얘만 딱 있어. 이게 이름이 뭐예요? 이게? 요거만 딱 심어져 있네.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풀이냐?
시가 있나요? 다.
아, 아름다워요.
이거 시 이거 보여드릴.
아이고. 예, 시를 많이 올려놨어요.
석양.
서라.
응.
아니요, 뭐, 시를 갖다가 이렇게 딱 해가지고, 다니면서 이게 또 시도 읽어가면서 아무래도 그게 또 지루하질 않죠.
아니, 자세히 보실 수 있게. 보니까 이렇게.
야, 저게 무슨 나무야? 아까 그 저 편백나무지요, 이게.
예, 어느 공원이든 이런 거 다 있네요.
낙엽송처럼 이렇게 생긴 게 이게 편백나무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쭉 뻗어가지고.
억선 높아요. 하늘 높이 올라갔는데,
근데 이게 그늘도 지고 보기 좋아요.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 예. 이 나무가 낙엽송이라서 제일 먼저 그걸 낙엽이 물이 들어.
물 들고. 그리고 얘 잎이 떨어지죠.
잎이 떨어지죠. 아이고, 이거 물이 내려가네.
여기 물 내려가네. 오, 많이 내려가네요.
아이고, 여기, 아이고, 고기도 올라오겠는데, 붕어 잡아야 되는데, 그거는 뭐 다음에 잡기로 하고, 오늘은 영상만 올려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오. 와, 이거 나무 뿌리 봐요. 와, 나무 뿌리가, 이 바닥이 돌이라서 못 내려가나 봐요.
아니요. 이거 이제 물 먹으려고 지금 한참 그쪽으로 다 가잖아요.
응, 바닥이 돌이라서 깊이 못 들어가나 봐요.
아니요, 아니요. 물 먹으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자, 그쪽으로 전부 다 뿌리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어.
와, 더운데 물 보니까 시원해요.
아, 여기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그늘이네요. 일로 와서 앉읍시다.
아이고, 난 그거 안 앉을래요, 더워서.
아, 여기 그늘이네요.
아이고, 딴 데 시원한 데 많은데 왜 거기 안 씁니까?
오늘도 사랑해.
아, 오늘도 사랑한답니다. 나도 사랑해요. 억설 사랑하고요. 가입시다.
여도 시 많네요, 이게.
예, 시는 많아요. 여기 쭉 가면서. 이 공원에는 쭉 가면서 천천히 가면서 운동도 하고 시도 읽고 시낭송도 하고 그런 거죠.
아,
예.
네.
뭐 만족 이렇게 해가지고 이 시도 이렇게 적어놓고 이렇게 했는데,
네. 아, 물.
예, 이제 물을 갖다가 이쪽에서 이제 통로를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수변공원인 만큼 아주 잘 됐어요.
예, 물가.
생태 수변공원이거든요, 이게.
와, 이 물이 어디서 내려오는 거예요?
아니, 이거 강에서 저기 같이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와, 아, 그 물 좀 만져볼게요.
그러니까, 만져보지 말아요.
아니, 여기 휴대폰.
아이고.
응. 아이고.
그 물 만져보시려고.
아니, 물이 찬가?
아이고,
아, 물은 그렇게 안 차네요.
빨리 와요. 그거,
물이 안 차요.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 뚝방으로 가려고 하면 한참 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고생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아, 여기도 갈대숲이 있습니다. 여기가 갈대밭이에요. 다. 아유, 갈대밭이에요. 억수로 넓어요. 여기도. 하늘에 구름이 아주 정말 아름답고요. 기가 막혀요. 자, 나무가 이게
꼽아져 있어요.
감나무 같기도 하고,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저거 아니에요? 목련 그거 아닌가요?
글쎄요.
목련,
감나무 같기도 하고 그래요.
뭐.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저건, 그런 것 같아요.
얘는 벚나무 같고.
이게 습지대라서, 여기가 이 습지대입니다. 습지대라서 여기가 갈대가,
그래서 여기 잉어 없나요?
아, 들어왔겠지요.
여기.
거기에 있지요. 거기에 있는데, 아, 이게 가열 안 나오겠지요.
응.
왜냐,
잉어는 깊은 데 있어요?
여기, 아니요. 얕은 데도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관광객들이 원체 많으니까, 여기 오면은 무서워서 안 나오지. 저 안쪽에 있지요.
<laughs> 부끄러워서. 이렇게.
아, 예.
<clears throat> 아, 사람들 많이 오네요.
아름다워요. 아, 여기 많이 와요.
네, 왜?
여기 사람들. 운동하러 억수로 많이 오는 데가 여기야. 여기, 저, 경기도 광주 사람들은 이 습지대를 여기 무척 많이, 습지공원을 많이 이용해요.
와, 이게 느티나무인가요? 이거 나무 가지 기가 막히게 뻗쳤네.
예. 이게 뭐 도토리나무 같기도 하고, 미루나무 같기도 하고,
아, 가지 봐요. 멋있어요.
그러네요. 뭐 나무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가까이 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문어발로.
이거 아무래도 저 미루나무 같아요.
미루나무네요.
예, 미루나무 맞아요.
맞네요. 미루나무.
여기는 물에 이제, 물 깔아서, 습지대 물 깔아서 미루나무야 되겠죠.
와,
여기가 이제 우기에는 다 이거 물에 잠길 테니까, 그럴 것 같아요.
가지 봐요, 가지. 닝의 장사, 남는 장사.
어이구. 아, 환상의 거리예요. 환상의 거리. 하늘에 구름이 떠가고, 거리가 아유, 참 아름답습니다. 아, 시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시 낭송을 한번 해보세요. 남는 장사라네요. 예.
3,000원 주고 호미 사다 흙 때 까리고추, 청양고추, 깻목에 상추씨, 쑥갓씨, 배추씨.
예.
아이고.
아, 자, 시 낭송 하시기 바랍니다.
하등의 봄날.
아름다워요. 여기가 강당인데, 강당 만들어 놓은 거네.
방금만 그 철새 보라고 구멍 내놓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철새보라고 구멍 내놓은 건데.
네, 여기 쉼터네요. 힘들면 앉아.
아니야, 여기가 강당이야.
장난이에요?
그 철새보라고 그 무슨 놈의 받침이 있어.
<laughs>
응. 아이고, 철새 잘 보입니까?
까꾸! 까꾸! <laughs> 절대 없어요.
자, 그럼 이게 벌써 얘는 단풍이 들었나?
얘 혼자만 빨갛네. <laughs>
아, 좀 부실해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가만있어, 이게 하수나무 같기도 하고 아닌가요?
글쎄요.
아닌가?
아, 모르겠네.
부실해서 빨개?
아, 부실해서 빨간 거야.
아유, 부실해서 빨간 게 아니고요.
아, 아니, 부실해서 빨갛어. 자, 여기는 갈대숲이, 갈대가 피네. 아유.
자, 멀리 멀리. 아이고, 나다 멀리 멀리. 아이고. 자, 얘는 갈대가 피었어요.
아, 와, 얘 진짜 갈대밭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하.
갈대밭이 아니라 다 갈대밭이에요. 근데 이게 핀 데가 있고 안 핀 데가 있고 그래. 아직 완전히 피진 않았는데. 자, 어떻습니까?
아,
여기가, 광주 경안천 습지공원.
야.
습지공원인데, 야, 얘는 갈대가 벌써 피었습니다. 갈대가 피어가지고, 갈대 피우면 여기 이렇게 아름다워요. 참 보기 좋아.
그러네요.
예.
개체수가 많으니까 멋있네.
아, 그럼요. 이게 갈대가 억새도 보기 좋지만 이 갈대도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아, 갈 때는 이렇게 뭉툭이네.
예. 아, 이게 나중에 이제 솜처럼 돼. 갈대는.
그러니까요. 아,
솜처럼 돼가지고 너무 아름다워요. 자, 여기 이제, 막 둘레길이라 합니까? 이게 둘레길을, 갈대숲 둘레길. 이걸 해가지고 일로 걸쳐서 아무래도 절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뚝방.
똑땅.
아, 뚝방길을 천천히 이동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뚝땅, 뚝땅,
그게 이 갈대가 이게 쫙 이렇게 벌써 이렇게, 어?
요 우렁이 있네요. 여기, 요 우렁이 있네요.
아, 우렁이 있죠.
요 우렁이 여기 있네.
예, 우렁이. 아, 이런데 와 우렁이 있어요.
아,
아,
아, 신기하네.
아유, 아이고, 갈대가 이게 쫙 피네. 이게, 이 갈대라는 게 바람이 산들산들 불어도 이게 갈대처럼 흔들흔들 부러지지 않는다 해가지고 갈대라는 건데, 예, 그래서 이거,
아, 여기 꽃이 이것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없어지겠죠?
예, 그럼요. 저 갈대가 내가 딱 가르쳐 드릴게요. 저 갈대가 이게 부러지지 않는 게 이게 갈대야.
네. 그래요. 네.
바람이 아무리 억세게 불어도 안 부러지는 게 갈대인데, 또 그거, 이 갈대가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정반대요. 우리가 이제 속담에 그렇죠. 좀 그 하면은 이 갈대처럼 이게, 왔다 갔다 한다는 그런 저 속담이 있어요. 우리가. 그 갈대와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 그러는데, 왔다 갔다 하는 거 보고 갈대라는 건데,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근데,
이거 보세요. 이거.
아, 저 산과 그 산에 걸쳐 있는 구름이 정말 보기 좋죠. 환상적이에요.
아,
예, 멋있어요.
뭉게구름 손 같아요.
아, 갈대가 너무 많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또, 여기 보니까, 수변 또 공원이 또 하나 있어. 여기 가다 보니까, 여기를 쭉 왔는데, 공원을 또 걸쳐서 가네요.
음, 음.
아, 여기서 또 아무래도 한참 들어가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아, 이 걷기 운동 기가 막히네, 이거.
예.
옆, 뒤에도 좀 찍어줘요, 이거.
아,
너무 낫다.
좋아요.
응.
어,
가시기 신발 소리 이게 들려요.
저기가,
노무현이 손이 붙어 있으니까 그냥 여자한테 가갖고
또 여기서 또 데크 길을, 여기가 참 잘 돼 있는 건 이 데크 길이 참 잘 돼 있어요. 이 갈대숲을 이 데크길로 만들어 놨거든. 그래서 너무 잘 돼 있어요, 데크길을. 아, 여기, 광주 쪽에는 갈대가 거의 핀 데가 중간중간 있네. 이쪽에 아직 안 올라왔네.
예.
예.
여기는 갈 때 아직 안 폈네요.
예, 내 갈대.
이거 소세지 저거네요.
아, 그 이름이 있는데, 저건 거의 소세지라면 안 되고,
아,
갈대가 이거 좋아요.
네.
그 좀 있으면 이제 억새가 억수로 많아지는데. <clears throat> 어느 거요? 아, 빨리 가요. 아, 그게는 햇빛에 있어야 그게 나는 거구만.
네.
이거 숲속에는 그게 못 사네. 보니까.
그러니까요.
응.
아,
여기가 참 잘 돼 있어요. 왜냐하면은,
아니, 걷기 운동하면 되게 좋아, 여기. 길이 정말 잘 돼 있어. 아니, 사람들도 많고.
사람들도 많고,
어, 아니, 정말 잘 돼 있네. 짧게
저기 가면, 아니, 좀 가로 또 저기 가면 또, 글로, 그게 또 가요.
또 있어.
아니, 그럼.
나무가 커갖고 그늘도 많고, 좋네.
아, 응.
저 뒷모습이
아니, 아이고. 이 중간중간 공원이 걸쳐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아요. 잘 돼 있어. 여기가. 또 이제, 뚝방길 가는 게 상당히 좀 힘이 듭니다. 뚝방길 가면은, 그쪽에 이제 한강이 보이죠? 강이 보여요.
예, 보이죠?
뚝방길 올라가야 아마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예, 여기도 이제 이쪽에서 물리고.
아, 여기서 물 내려오네. 어, 어, 예.
이거 고기 억수로 많겠지요?
아, 그럼 아무래도 고기 많겠죠, 여기.
아이고, 고기가, 살기 좋은 그 터전이야.
근데 수초가 많아가지고 다니기엔 자유롭지 않겠어요.
이거 갈대가 이렇게 돼 있어.
아, 아,
아이고.
아유.
이 갈대가 이게 참 이게, 저 노래가 여러분 노래인데, 갈대의 순정이라고, 그 노래가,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런 노래가 있어요.
와, 이게 물 내려가는,
아,
이게 물 내려가는 거 봐.
한번 볼까요? 아이고, 저기 누가 그 징검다리 놔놨네.
예, 일로 가서 이 풀 베느라 그러나 봐요. 어, 예.
징검다리.
아, 옆에는 미나리다.
뭐, 갈대도 갖다 놓고,
어,
그 누가 하랴. 그 노래 있는데. 아이고, 갈대 천국이야, 갈대 천국.
이거 다 찍으면 다 나무를 우회를.
아, 와, 길이, 둘레길이 아주 기가 막히게 돼 있어요.
단풍나무 얘는 단풍 드네.
꼬불꼬불하고 단풍이 들었어요.
얘는 들었네, 단풍.
단풍이 들어가지고 그 옆에 있어가지고 단풍이 들었어요.
아, 그래.
그게 단풍이 들은 게 아니고 좀 부실해서 <laughs>
아니, 드는 거예요, 왜 진짜.
그게 나무가 좀 부실했어.
와, 나무 가지 봐요.
<laughs> 좀 부실해가지고
대단하시.
미리 단풍이 들은 것 같습니다. 자, <laughs> 나무잎이 바람에 탁 떨어졌어.
음.
아, 날이 엄청나게 억수를 막 씁니다. 가을 날씨인데 뜨거워요, 뜨거워.
좀 하늘이 조금 더 높아진 것 같지 않아요?
아이고, 그렇게 보이지요.
하늘이 높은 것 같아.
하늘이 맑으니까 높아지지요, 가을에는.
좀 높아진 것 같아, 느낌이.
예. 막 그대로 하늘은 그대로 있는데 좀 맑게 보이니까 좀 높아집니다.
예, 느낌이. 음,
시골에 가면 갈수록 더 높아지지요. <laughs> 별이 더 많아지고.
그렇죠.
예.
하늘이 맑아갖고.
아이고, 잔도길이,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예, 잔도길이 또 잔도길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뚝방길. 아, 이제, 아이고, 잔도길이 정말 잘 돼 있어, 여기는. 이제, 이 운동하기가 참 좋게 만들어놨어.
음.
아,
예.
아, 이 낙엽송이, 낙엽이 싹 지는 게 아주 좋네요. 아, 이게 고기가 있으려나? 한번 볼까요? 뭐가 노는데? 그 노지요?
네. 예. 예.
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자, 저 산을 한번 보실까요? 저 하늘에 고여있는 저 구름들이 산하고 다 그 하늘에 걸쳐있는 하얀 구름. 아, 정말 꼭 그림 같아요. 너무 아름답고 환상적입니다.
아,
자, 오늘은 여기서 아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게 잘 계시고.
다른 저기 뭡니까? 이제는 저기 정말 좋은 곳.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단풍이 이제 물드는 그런 곳으로 이동해 가지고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수변 지역이다 보니까 단풍이나 이거하고는 좀 거리가 좀 약간 멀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오늘은 갈대숲을 많이 봤어요. 지금 갈대꽃이 좀 이제 피고 했는데 아직 덜 핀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음번에는 이제 단풍이 물드는 곳에 가가지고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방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번 영상까지 자, 안녕히 가시고 안녕히 계시고 다음에 또 보입시다.
이게 걷기 좋은 곳에. 아, 아니.
멋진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